얼마 받아?
반 받아 반.
반?
만 원이 뭐.
그 지금 그럼 한, 뭐, 한 삼천, 삼천 원 주나?
야, 난 여, 여 좀 보라고요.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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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를 좀 봐.
삼천 원 더 주나?
아, 이쁜이, 이쁜이 양반들 여기, 이, 여기 좀 봐.
언제 한 한 번 더 가봐.
이쁜이 양반들. 야, 예, 이쁜이 양반들 찍는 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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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야.
아이 이거 이거 벗어야지.
너는 그거 벗어봐봐. 씨.
음.
역시 그 조련이 지금 완전 전두환, 저 김두한이 같은데.
이리 와, 이리 와.
아유, 왜 이렇게 나를 못 잊어하는지 모르겠네 내가.
저 가까이 와. 야, 너도 이리 와. 가까이 와.
너 이, 이 길 가. 야, 이, 야, 이거 동영상을 찍는 거야, 마.
어,
야, 어, 그래
동영상이라고?
어, 저게,
동영상이요.
어,
야,
저, 저 올라가는 것부터 다 찍는 거예요.
어,
이 사람이 저 작은 동생이야.
어.
주원이가 큰 동생이야.
어, 종이가 큰 동생이 작은 동생이야.
어, 어,
야, 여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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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김두한이 같다니까.
어, 그 왜 저게요?
어,
어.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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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어.
내가 세- 요전에 새삼스레 그 김두한이 죽는 거 마지막 그 하는 거 내가 한 번 봤네.
예, 맞아. 어,
아, 그래도 그 보니까 째네.
아니 여기가 제일 큰 누님이고 여기가 제일 큰
어, 맞아.
음,
누님이요.
우리 저 박달재 누님이
어,
어, 제일 제일 큰 누님이라 가지고.
최고, 어, 어, 누님이고. 그 다음에 누구야? 여기고.
아, 그다음엔 나지.
아, <laughs>
<laughs>
제일, 제일 큰 누님이라고?
어.
어, 제일 큰 누님 왕이 아주.
어, 맞아. 저게 제일 큰, 어.
여 대표야, 우리 대표 아주.
그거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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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동창회 대표요.
어디 경로당의 대표, 저, 저, 뭐야.
우리
대빵이라 그러더라니까. 그래서 내가 한번 그 놀러 가려고.
어, 우리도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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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우리 회원에서도 대표야.
어, 저, 저기 뭐, 회장?
이제 도우미가 밥해.
아이, 그건, 아, 그, 그, 그게 좋은 거야.
아, 그 도움이 주는구나.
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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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 늙어서도 일할 일이 있으면 좋은 거야.
어, 이제
장명태, 자, 원박 회장 장병태.
예? 장병태는 몰라도 그, 저, 박기양이 그 노인 대학장은 나하고 뭐 맨날 회의 그 자주 만나고 그러지.
아, 그러니까 구십이래.
어, 아주 쌩쌩해. 술도 안동 코르소주를 두 짝을 가져왔는데 한 짝을 청풍여 명을 관광회사 사장 아버지 그 저 노원필 씨하고 둘이서 한 짝을 다 먹더라니까. 야, 그래 그때가 그때가 없어.
어, 그렇게, 어.
회관에 밥을 해줬는데 이제 작년서부터 도우미 도우미 하는데 그 노인장의 여자가 한 거야.
집에 이제 안 해. 그래서
도우미 주면 한 달에 그 도우미가 한 삼십만 원씩 받는다더라고. 이십.
칠십만 원.
칠십만 원?
지금은 칠십만 원이야?
그럼 제천은 칠십만 원이요.
칠십만 원 나오고 반찬값 석 달에 오십만 원 나오고.
응.
어, 그거 따로 주는구나.
반찬값 따로.
우리 있는 데는 우, 운영비로
도우미는 얼마 줘?
칠십만 원 한 달에.
그 부식값 뭐 이런 거 하라고 쌀은 따로 주지만 저기
도우미를? 그리고 또 다른 건 또 나온 게 있어?
그리고는 반찬값 나오고 쌀 나오고.
일 년에 이백이십만, 이백이십만 원 나와.
어, 도우미가 괜찮네.
우리는 그 저기 쌀 뭐 식사
쌀은 이제 해관에 먹고 반찬값도 해관에
근데 이, 인원이 얼마나 돼?
도우미 그 저 반찬값 하라고 그
얼마 안 돼요. 많이 와야 열 되고
아, 그러니까,
분기별로 분기별로
열 되고 그래.
그러니까 저기,
아니
오십만 원인가 주고,
어, 분기별로 좀 많이 주네.
내 거 나오는 게 맞아 내 거.
어 그래 주고 쌀 주고
글쎄 내, 내 거 나오는 게 칠십만 원 한 달에.
그 저 밥 해주는 사람 칠십만 원 봉급쟁이 또 주고.
그러니까 한 달에 오십만 원밖에 안 나오지.
더 많은 데도 더 나와.
좋아. 제천은 제천 노인들 살만하다니까.
그 사람은 그렇게 했잖아.
뭐, 그냥 머네.
우리가 저게
한참 걸리네.
그럼 나도 거기 가면 도움이 할 수 있을까?
응.
그 동네 가면?
여보세요?
아, 보, 한번 도미 한번 벌써 정해놨어.
아, 나 나왔어요. 먼데 나왔어.
한번 언제서부터 밥을 하는데.
잘 안 내놓지.
야,
아, 난 그걸 못하겠네, 거기 가도.
거의 못하지, 안 돼.
야, 거기 가서.
커피나 한잔 하러 와야지.
<coughs> 써주는 사람 없네, 이제 어디 가도.
예, 쓸, 쓸 사람도 없어.
가면 대접받아야지 뭐 거기 가서.
그럼, 앉아가지고.
아니, 작년 그렇게 연금 받는 사람들도 그 뭐 근로.
응.